살아생전에 한 번은 꼭 가봐야 된다는 폭포암. 그런데 여기 와서 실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폭포가 도대체 어디 있어요? 비가 오고 며칠만 지나면은 폭포는 사라져 버립니다. 먼 길을 달려서 여기까지 왔는데 폭포는 애기 오줌발보다 더 약합니다. 폭포를 못 보더라도 여기 오면은 출렁다리도 있고 경치도 아주 멋지니까 한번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. 경남 고성 구절산 바로 아래에 있는 폭포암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와보면은 폭포를 못 보는 날이 대다수입니다. 폭포수는 흔적도 없습니다. 조금씩 흘러내리는 물도 없고 아예 말라버린 것 같습니다. 이런 폭포수 멋진 장관을 보시려면은 비가 오고 난 다음 날 여기 오셔야 됩니다. 유튜브 방송 이런 데에서는 아무 때나 오면은 폭포수가 물이 출출 흘러내리는 걸로 그렇게 방송을 하는데 다 뻥입니다. 대웅전에도 금박을 입혀놓고 안에 불상들도 다 금칠을 해놨습니다. 요새 금값이 엄청나게 비쌉니다. 여기 고성에도 흔들바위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저도 손을 빌면서 한번 밀어봤습니다. 박자를 맞춰서 설렁설렁 미니까 이게 움직입니다. 요즘 우리나라 지자체들이 저 출렁다리 놓는 게 완전히 경쟁이 됐습니다. 우리 세금 가지고 방방곡곡에다가 저런 출렁다리를 엄청 놔놨습니다. 처음에는 손님이 좀 오다가 나중에는 발길이 뚝 끊어진답니다. 뭐가 좀 잘 된다, 사람들 많이 오더라 하면은 다 뺏겨서 이런 출렁다리를 놓습니다. 아래쪽을 보니까 천길 만길 낭떨어집니다. 여기는 그래도 많이 알려져 가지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지만은 시골의 조그만한 절 같은 경우에는 문 닫은 절도 많습니다. 전에 어떤 구독자님 댓글을 보니까 절을 매매한다고 하니까 뭐 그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던데 실제 종교 사업입니다. 불교, 뭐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창에 있는 삼각 출렁다리보다 여기가 더 스릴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많은 분들이 암자에 도착해 가지고 폭포수 찾는다고 두리번두리번 거립니다. 폭포수 바로 앞에 서 가지고 폭포가 어디 있어요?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. 비 오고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는 물이 풍부해서 멋진 폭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